이벤트 리그로 무한광산을 열었어요. 빡빡이 아저씨 말로는 사이버펑크에 쫄아서 말이죠. 이벤트 내용이 무려 광산, 무제한, 뭔가 괜찮아 보여요. 근데 잠깐 SSF 모드? 유니크 아이템을 사용하는 빌드라면 절대 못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압도적인 힘을 보여줘야 되죠. 딜이 강할 수밖에 없는 투버튼 중에서 레어만 써도 문제가 없는 빌드를 하자. 하지만 웬걸? 작업대도 못 쓴대. 작업대를 못 쓴다는 말은 저항이나 스탯을 딱코로 맞출 수 없다는 말이에요. 거의 overspec으로 맞춰줘야 될 거고, 만약 장비에서 다른 옵션을 챙겨줘야 된다면은 기본적으로 저항이 넉넉해야 돼요. 그럼 태생부터 저항이 높고 단단하고 노드와 gem에서 대부분의 딜을 챙겨주는 빌드를 해야겠죠. 저항이 많이 뭉쳐있는 노드는 머라우더와 템플러 쪽이죠. 그리고 스킬은 칼비, 칼폭, 투버튼으로 진행할 거고 치프틴으로 전직할 거예요. 만약 원버튼이 마렵다면은 불볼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만 역시 템 없이는 투버튼이 세죠. 그리고 판테온을 못 써서 기절 대책이 없는 상태에서의 맨땅 불볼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이 스킬들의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100% 전환시킬 건데 스킬 트리를 보기 전에 전환이랑 획득이 어떤 방식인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예전에 슈라우드 세팅할 때 적어놓은 메모장에 한글인데 이해할 수 없는 거 보니까 우리 집 고양이가 적어놓은 것 같아요. 대강 이 네 줄만 보시면 되는데 이 네 줄로 확실히 알기 쉬워졌을 거예요. 물리 피해도 유효업이 된다는 건데, 그런데도 우리는 게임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가지 문제에 봉착하게 될 거예요. 치프틴 빌드는 민첩을 챙기기 빡세다는 걸 알아버릴 겁니다. 초반에 민첩 왕노드로 땜질이 되긴 하지만 결국 장비에서 민첩을 챙겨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다가 말이죠. 장비에서 민첩 외엔 챙길 게 그다지 없다 보니까 저항을 좀 과하게 챙겼나봐요. 앞에서 이 두 장비를 보셨을 텐데 이건 용암지역의 화염 아이템 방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제작대조차 사용 불가능한 솔로 광산 모드에서는 단물 같은 녀석들이죠. 만약에 무기에서 모든 물리 혹은 스펠 gem 레벨에 추가로 좋은 옵션이 뜬다면 베스트겠지만은 웬만해서는 그런 아이템 잘 안 될 거예요. 제작대가 없어서 마나도 부족하니까 인내 마나 플라스크에 욕심부리지 말고 있는 플라스크를 싹싹 긁어 모아서 냉각과 저주 면역을 챙겨주시면 돼요. 메인 스킬을 설명하기 전에 칼날과 칼날 폭격의 관계성을 알아야 되는데, 칼날비에서 생성된 칼날을 칼날 폭격에서 연쇄 폭발시키는 방식이죠. 전에 플리크 편에서 설명한 범위 피해 중첩 현상인 샷건 메커니즘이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이 경우에는 보스전에서도 적용이 되겠죠. 칼날 폭격 5링크 기준으로는 이 녀석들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6링크 갑옷을 얻었다면은 격화 보조가 베스트겠지만 역시나 작업대가 없는 광산 리그에서는 컬러작이 어려우니까 맞는 색의 피해 추가 보조를 껴줍시다.
칼날비에서 기본으로 생성되는 칼날은 5자루지만 연속 주문을 사용하면 앞뒤로 추가가 되어 15자루가 되고 촉발 보조에서 최대 3봉인일 경우에 스킬이 4번 나가므로 60자루겠지만 칼날비에서 최대 40자루로 제한해뒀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30에서 40자루가 발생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만약 엘더 뚝배기를 얻어서 효과 집중 보조를 추가로 연결해준다면 데미지 중첩이 보다 수월해지겠죠. 이 세 스킬은 원래라면 무기에 트리거를 달아서 사용하겠지만 제작대 옵션이기 때문에 낮은 레벨 CWDT를 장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인내 함성은 소집을 챙긴 뒤에 사용하고 비전 쇄도는 광산 리그에서는 비전 축전기 노드를 찍은 뒤에는 빼도 상관이 없습니다. 불멸의 외침을 CWDT 혹은 셀프 캐스팅으로 사용해 발라코 효과를 받아주시고 전령으로 플릿 데미지를 챙겨준 다음에 생존이 부족하다면 활력 오라를 키는 경우도 많아요. 이 녀석들은 스타팅 장비로 사용하는데 저는 3차 하기 전까지 썼을 정도로 효율이 정말로 미친놈들입니다. 노드를 찍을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전직은 라비 레벨 기준으로 가능하니까 33레벨일 때 불의 화신과 남아오를 동시에 찍어서 전환 100%를 한 번에 만들어주시고 원소 과부하까지 찍는데 치명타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오버클럭 유지가 힘들 수 있어요. 68렙 때는 소집과 발라코를 찍어서 인내의 함성과 이모탈콜의 조합을 완성시키면 돼요. 참고로 저항 감소 레벨은 얄짤없이 정확히 40렙과 70레벨이에요. 현재 노드는 이렇게 찍어놨는데 군주월이 없다 보니까 유효호비다 싶은 거를 최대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워낙에 영상 소스가 없다 보니까 플레이 하이라이트는 없어요. 아쉽지만 대신 광산 파밍 영상을 드리겠습니다.